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이공이사 이십오 년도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 제십일 대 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양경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푸르르고 화창한 유월, 이렇게 모든 것이 좋은 날, 바쁘신 와중에도 축하 자리에 오신 삼육육이 지구 용정 박상림 총재님, 미림 양희생 일지역 총재 지역 대표님, 송현 원경신 사무총장님과 지구 임원님들, 그리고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의 스폰서 클럽인 한림 로타리 클럽 승원 오태경 회장님 및 임원 여러분, 그리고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이 탄생시킨 제주 동해 로타리 클럽 문조원 회장님과 임원님들, 그리고 제일 지역 각 클럽 회장님들과 로타리안 여러분, 그리고 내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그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을 훌륭히 이끌어주신 저희 박재수 회장님과 임원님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소통과 상생의 에너지를 발휘해주신 회원 여러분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역대 회장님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 회장직을 수행함에 있어서 회원 간의 선의와 우정을 바탕으로 선두에 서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회기 사업계획 추진 목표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회원들 간 다시 뭉쳐 하나 되기 위해 솔선수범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회원들 간 존중과 배려로 단합과 우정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회원들과 동호회를 활성화시켜 우애를 돈독히 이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통과 공감으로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한마음이 되겠습니다. 네, 이 목표들은 저 혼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공동 책임의식을 가지고 적극적인 참여와 동참으로 함께 나아간다면 그 결실의 열매는 열정과 알찬 수고가 담긴 회원들 모두의 몫이라 여겨집니다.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어깨가 좀 무겁습니다. 하지만 간절히 원하고 함께 노력하면 꿈은 이루어지듯이 최선의 노력을 위해 기필코 목표 달성과 최강 제주 늘레랑 로타리 클럽으로 거듭나 기적을 이룬 로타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뜻깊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로타리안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 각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이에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